노래를, 추석 노래를 틀었는데 너무 재미난 노래가 떴습니다. 네, 지금 추석 귀성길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네, 다들 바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에도 금요일 허은아는, 어, 여러분들과의 라이브를 잊지 않고 나왔습니다. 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겠죠? 네, 안녕하세요. 이게 제 목소리가 우선은 잘 들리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제일 먼저 오시는 분들은, 어, 음향이 잘 되는지. 안녕하세요. 지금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 계실 테고 그래도 이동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추석 준비 잘 하고 계세요? 오늘부터 이제 쉬는 날이죠. 음, 잘 들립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네요. 음, 실시간 채팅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요. 어, 추석 인사 겸 저 어떻게 보냈는지, 그리고 아, 지난번에 제 그 실버 버튼, 실버 버튼 언박싱 한 거 축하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많은 분들 축하해 주셨고, 아, 이 실버 버튼 언박싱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면서 또 이렇게 알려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노하우를 알고 나서 실버 버튼 언박싱을 했으면 더 좋았겠다 싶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어, 여기 나의 대통령이라는 뮤지컬, 연극과 같은 뮤지컬을 좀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어, 지난 삼십 일에는 예정했던 그 노무현 순례길을 다녀왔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 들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어, 댓글, 댓글에 답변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니까 예, 비가 진짜 많이 온다. 아, 많이 옵니까? 오, 서울, 지금 <coughs> 서울은 지금은 많이 내리지는 않아요. 예, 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내일 이제 귀, 그 가족들 만나러 이제 친정집도 가고 시댁도 가고 하는, 어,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광주에, 어, 광주에 비가 많이 오는구나. 네, 비 조심하시고요. 제주도에 와 있으세요? 오, 피닉스님 좋으시겠다. 제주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들 이 긴 연휴 같은 아, 휴가, 명절을 어떻게 보내실지, 어, 궁금합니다. 아, 종일 비가 주룩주룩. 그러면 그 성심당? 그럼요. 성심당 가봤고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제일 먼저 달려가서 거기에서 또 간담회 했었잖아요. 어, 그리고 나서 좀 잘 풀렸었던 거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아, 광주, 음, 좋습니다. 제가 그 노무현 순례길에 다녀왔는데 그 노무현 순례길은 이십, 구월 이십삼일 세종에서 시작해서 사실 오늘 임진각에서 마무리하는 그 십일 구간, 열한 개의 구간을, 어, 이렇게 늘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저는 구 번, 여덟 번째인가? 그 서울 편에 함께 했었습니다. 아, 프로야구 어디 응원하냐고요? 어, 제가 응원했을 때는 오비베어즈였어요. <laughs> 지금 이제 두산, 두산이 되었는데, 어, 야구는 제가 그 곰편입니다. 곰편. 네. 그래서, 어, 제가 사실은 그 평화로 가는 길 가는 길이 되게 길어가지고 제가 무릎이 좀 안 좋은데 다닐 수 있을까 싶었는데 끝까지 제가, 어, 완주했다라는 거에 제가 행복함을 느끼고 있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그 자랑도 좀 하고 싶고, 특히 좀 기억에 나는 게 이제 이게 여의도 국회의사당에서 시작해서 마포대교를 쑥 지나서 광화문 쪽으로 쭉 가가지고 광화문에서 이제 그 노무현 재단 쪽 갔다가 그 다음에 독립문 갔다가 그렇게 또 그 청와대 지나서 그 다음에 그 은평구 쪽으로 갔었거든요. 어, 근데 진짜 좀 의미 있었어요. 제가 페이스북에도 글을 썼지만 뭐 그 노무현 정신에 대해서, 어, 공부한 것도 상당히 좋았고 지역구 아직 없습니다. 좋았지만 특히 저에게 그 인사이트를 주시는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우리 민주여성분들과의 대화도 정말 재미있었고 그 민주여성 내부는, 어, 이렇게 정말 광화문 거리에서 만나서 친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 그분들하고 대화하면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요. 아, 노무현과 살았다고요? 아니야. 노무현이 살아있다고요? 아니, 나 그런 얘기 못 들어봤는데. 민주당에서 스카우트 제의 없나? 저 민주당 지금 일반 당원으로서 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과의 이게 댓글에 답을 하다 보면 어, 너무 재밌는 댓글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아, 관상은 과학이야. 내란당과 어울리지 않아. 저도 내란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반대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은섭님, 저한테 그 보수 노무현의 정신을 어, 담는 정치인이 돼달라라는 말씀 해주시는 분이 계셨고, 그리고 또 그 이재명 대통령 제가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실용주의자로서 사실은 이념이 중요하지 않다. 난 스스로가 나는 중도 보수다, 보수다라고 얘기하시잖아요. 어, 그런 차원에서 그 중, 그 보수의 노무현을 어, 얘기하는 것, 뭐 그런 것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아, 아, 저는 민주당만 바라보고 있어요. 네. 저도 이 민주당에서 뿌리를 제대로 내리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지방선거 서울시장의 한, 엥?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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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서울시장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어, 명절 잘 보내시고요. 맞아요. 금, 금송님, 보수 진보의 얽매이기보다는 정의와 진실의 의미를 담아가라. 멋지십니다. 그렇게 저도 해보고 싶고, 그러니까 우선은 걷고 싶은 사람들이 함께 다 함께 걸으면서 대화를 하니까 대화가 정말 잘 됐고, 제가 인상 깊은 건 사실 그 얘기 꼭 드리고 싶었거든요. 독립문에서 이렇게 막 제가 라이브를 계속 했어요. 그래서 라이브 해놨거든요. 마무리 라이브에 한번 가보시면 마지막 즈음에 나비가 제 팔에 앉아 있어요. 나비가, 나비. 정말 그, 그 나비가 금색 나비였어요. 금색과 검은색이 있는 나비인데, 나비가 제 팔에 앉아 있었는데 그 나비가 떠나질 않는 거예요. 진짜 오래 앉아 있었어요. 라이브 끝날 때까지. 그게 어떤 의미일까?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 다음에 그 독립문, 어, 옆에 이제 서대문 형무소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대문 형무소에도 들어가서 한 바퀴 좀 돌고 나왔거든요. 아, 이분 남자인가 여자? 나, 남자같이 보이는군요. 어, 이용, 어묵님, 저 여자예요. <laughs> 네. 아, 여튼 그 서대문 형무소도 더 나아졌더라고요. 어, 뭐 앉아있을 공간도, 그리고 특히 기분 좋았던 거는 학생들이 너무 많이 왔어. 그래서 아, 그쪽에서 공부를 많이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피곤해 보입니까? 그렇죠. 제가 걷기 너무 많이 열심히 하고, 예, 여전히 지금 책 쓰고 있거든요, 사실. 어, 저서 준비 중인데, 그래서, 어, 노무현 순례길에서 평화의 길을 함께한 게 의미가 있었고, 그리고 또 오늘 함께 갔던 나의 대통령이라는 이 뮤지컬 함께 봤던 거 되게 의미 있었어요. 음, 여러분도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 저 사실은 한 다섯, 여섯 번 울컥했거든요. 어, 마지막에 이 출연자들 만나 뵀었는데 출연자들 만나 뵙고 나서도 사실은 입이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그냥 구십 도 인사드리고 이런 공연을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렸고, 아, 우리 감독님, 어, 뵀었는데 이 권오성 연출 감독님께서도 진짜 열심히 몇 년 동안 노력을 하신 거더라고요. 아직 송편 안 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 십이월 달에 공연을 오픈하려고 했었는데 내란 그 <laughs> 내란, 어, 내란이라고 그러니까 비상계엄 때문에, 어, 못하게 됐대요. 그래서 지금에야, 아, 문을 열었다, 오픈하게 됐다라고 하면서 아쉬움을 전했는데 한 분 한 분이 노래도 너무 잘하고 그리고 내용이 너무 좋고, 어, 제가 울컥울컥 했던 것은 저렇게 노력했던, 음, 노력해서 어렵게 얻어낸 이 민주주의를, 어, 어떻게 지켜나가야 하나. 저, 그 당시에 또 비상계엄이 있었잖아요. 근데 왜 <laughs> 지금 몇 년 뒤야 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삼일에 그런, 어, 계엄, 비상계엄이 있어서 이렇게 힘든 길을 가고 있나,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어, 좀 울컥했어요. 민주주의 회복이 정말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거는 남북으로 갈라진 우리나라, 그것도 슬픈데 좌우로 갈라져선 안 된다. 그리고 이념으로 갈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 추석 때 다 같이 가족들끼리 모이고 모두 다 행복하고 모두 다 즐거운 얘기하고 그러면 좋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싸우는지 더 이상의 갈, 갈라치기 하는 정치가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 저한테 잘생겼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참 고맙고요. 아, 곱게 나이 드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아, 아, 홍봉기님, 저도 비상계엄 몇 번 경험자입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렸을 때였기 때문에 아주 아기 때잖아요. 잘 몰랐다가 이번엔 직접 경험했고, 그 내가 다 알아먹을 때, 뭔가를 다 받아들일 수 있을 때 계엄을 두 번 겪으신 분들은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님 감동 이야기 알아요? 어떤 거 알아요? 어, 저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정치판이 바뀌어야 하고 거기에서 허은아라는 정치인, 그때 자-, 당시 대표였을 때, 어, 대표가 해야 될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길을 계속 가고 계셔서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에요. 아, 저 그 저는 그래서 그 일을 좀 계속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의 대통령에서 어, 여러 가지 제가 책을 쓰기 때문에 디제이 정신과 노무현 정신, 그 외에 여러 가지의 정신들을 어떻게 통합할 수 있고, 진짜 여러분, 우리 국민, 나, 너, 우리를 위해서, 어, 이 나라의 미래를 만들어갈까, 지금 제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해야 될 일이 뭘까를 고민을 많이 하면서, 어, 책을, 그동안 제가 걸어왔던 길에 대한 책을 읽고 있는, 쓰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도 저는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라고 말했던 오늘 그 김대중 대통령의 말씀, 그리고, 어, 이, 이분이 나는 김대중 대통령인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너무, 그리고 진짜 그 이희호 여사랑 너무 똑같더라고요. 이 출연, 어, 이 배우가. 정말, 음, 민주주의는 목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수단과 방법에 있고, 자유와 평화는 대화와 이해를 통해 이루어지고, 변화는 개인의 행동에서 시작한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나 라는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아, 바위님, 저, 네, 더불어민주당에 와 있습니다. 나라를 그러니까 나라답게 그렇게 풍성한 한가위를 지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기분 좋게, 어, 가족들 만나시고 정치 얘기보다는 그냥 살아가는 재미난 얘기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이 작품을 보면서도 느꼈지만 늘 가짜뉴스가 문제거든요. 여론조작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데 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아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힘들더라도 지속적으로 사실을 알리기 위해 노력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아, 준석이랑 싸울 때 응원했는데 범죄당 가실 줄이야. <laughs> 허은아 전 대표님은, 어, 능력, 어, 받아들일 때, 아, 별거 아닌 상황에서도 네, 제가 뭐든지 좀 진심으로 좀 다가가기 위해 노력합니다. 음. 네, 칠십이 년생 일동이 응원해 주시네요. 사미님 감사합니다. 네. 아, 이쁘게 봤는데 허은아님이었군요. 네. 어, 저에 대해서 안 좋은 글 같은 거는 읽지 말라고 해가지고 저 안 읽을 겁니다. 오늘도 역시나 안 좋은 글들을 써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사십이 넘으면 자신의 얼굴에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여러분, 뭐 물 그게 가짜 얘기라고도 하기는 하는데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내 미래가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내 건강도 달라진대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긍정적으로. 네, 피곤하죠. 저 피곤하게 보여요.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도 두 시까지 글 쓰고 다음날 아침, 오늘 아침에 또 일하다가 우리 또 이 나이 대통령도 보고 오고 뭐 이런저런 거 하느라 요즘에 좀 생각도 많고 잠을 잘 못 자고 있습니다. 음.
아, 다시 우파로 돌아, 좌파 우파. 음, 그렇죠. 가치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네. 아, 이념적인 얘기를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아, 저를 대신해서 이제 진짜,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께서 결혼하셨고 딸이 있다고 합니다. 라는 설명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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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전상공무원이 투신했다고 하죠. 어, 제발 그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음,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지금 뭐 총리도 애통함을 말하고 다녀온 것 같고 비서실장도 어, 현장에 간다고 하는데 우리가 죽음 뒤에 애도하는 게, 아, 죽음 뒤에 애도보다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가족을 잃은 가족의 마음, 그리고 딸이나 아들을 잃은 부모님의 마음, 그리고 자식들, 뭐 다 고민이 많잖아요. 여튼 저는 그 죽음에 대해서 어, 많은 생각이 있습니다. 음, 누구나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 결정을 하지 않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제가 그리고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어디서 본 듯한 얼굴? 네, 아, 저는 정치인 허은아 이십일 대 국회의원이었고요. 지금은, 어, 민주당의 평당원입니다. 음. 그래서 여튼 저는 여러분과 오늘은 그 노무현과, 어, 김대중, 디제이와 노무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책을 지금 쓰면서 민주주의의 회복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자꾸 갈라지기보다는 우리가 잘했다, 우리, 그러니까 니네 못났다보다는 잘한 거 갖고 싸우고 싶고, 그렇게 뭔가 좀 연결해서 이 판을 바꿀 수 있는 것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뭐 이렇게 움직였다, 철새네 뭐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왜 이 길을 갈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말씀도 꼭 들어, 들려드리고 싶었고, 저의 정치적 철학은 변한 게 없습니다. 제가 글을 쓰면서 과거, 어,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배지 이 육 그램이 진짜 육 킬로그램처럼 느껴졌던, 음, 그때의 그 초심과 지금의 초심이 바뀐 게 없습니다. 저는 여전히 공정을 얘기하고 책임지는 정치, 그리고 자유, 그리고 회복, 절차적 정당성, 뭐 여러 가지에 대해서 제가 지키고자 했던 걸 지키고 싶습니다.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음, 정치 철학은 변하지 않습니다. 제 철학이 변한다면 정치를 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김대중 대통령도 그런 말 하더라고요. 국민이 나를, 어, 미워하고 버려도 나는 국민을 버릴 수 없다. 와, 그 말 듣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좀 쫀득쫀득했었어요. 그러면서 울컥했었거든요. 음, 저도, 음, 끝까지 제 초심 잃지 않고, 어, 그런 국민만 바라보고 가면은 언젠가는 내 마음을 알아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민주당에서 좋은 정치하고 뿌리 깊게 제가 뿌리 내리고 싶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제대로, 어, 국민들께 민며들고 민주당에 민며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세요. 은하철도 구구구 허은아님 응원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음, 뭐 연예인 같다라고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여튼 저는 하나 잘하는 건 끈기예요. 어, 끈기 있게 제가 가고 싶던 그 철학을 지키면서, 어, 한번 끝까지 가보고자 합니다. 김대중 큰 스케일, 노무현 인간다운 삶, 이재명 디테일이 강하고, 오, 그렇죠. 공통점이 국민을 위한 그런 정치하시잖아요. 저도 그거 할게요. 제가 말은 잘 못하지만 여러분 제가 행동은 좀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대화 나누고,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제가 오프라인으로도 여러분 소통하기 위해 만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추석이 지나고 나면 이제 홍보를 하게 될 것 같거든요. 어, 그때 한번 대화 또 나눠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여튼 이 진심을 여러분께 전달하고 싶습니다. 어, 독립문 앞에서 날라와서 저의 팔에 앉았던 그 나비가 어떤 의미인지, 저만의 꿈인지 한번 좀 생각해 보고 싶고요. 여러분들 이제 추석이 시작되잖아요. 어, 그냥 즐기세요. 그리고 살쪄도 많이 드시고 <laughs> 많이 먹고 즐기고 신나게, 음, 잠시 모든 걸 잊고 싸우지 말고. 그 어렵죠? <laughs> 정치 얘기하지 마세요. 정치 얘기. 하지만, 어, 지금 정부가 진짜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은, 음, 저는 여튼 믿고 있, 있고 약속한 걸 지켜나가는 것은 확실합니다. 추석 때는 가족들 만나고요. 그리고 글을 계속 쓸 거고요. 그 차 타고 대한민국 우리 한번 쫙 돌아볼 예정입니다. 예, 차를 타고. 아, 무슨 노력하냐고요? 어, 제가? 여러분이? 저는 목소리를 좀 계속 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안 되면 의원님들을 찾아가든 누군가를 찾아서라도, 어, 문제가 없는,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노력을 계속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그렇게 해왔던 것처럼. 음. 아, 서울시장 얘기를 많이 하시네요. 저는 아직 생각이 없고 아직 제가 그런, 그런 능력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아, 슬하에 자식이 있습니다. 딸 하나입니다. 허은아 만세.
<laughs> 네, 그죠. 좌파 우파 끝나는 시기죠. 실용주의. 네, 전용기 의원이랑 같이? 어, 좋아요. 전용기 의원이 기존의 이십일 대 국회 때도 비례대표 같이 하면서, 어, 대화는 됐었던 의원님이셨습니다. 저도 좋아합니다. 네. 아, 따라나시구나. 그죠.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벌써 또 이십 분이 지났는데요. 금요일은 언제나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 왔고, 금주에는 제가 그 순례길 걸으면서 또 라이브를 여러 번 켜서 여러분 만났는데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었습니다. <laughs> 여전히, 아, 지치지 않고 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렇게 저도 지치지 않고 여러분의 목소리를, 여러분의 생각을 담, 담는 그러한 정치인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추석 면, 명절 멋지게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댓글은 제가 다 읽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그거 얘기했어야 되는데. 예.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우선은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보니까 엄청나게 댓글을 많이 써주셨어요. 아, 김용남 의원님하고 제가 아마 십일월부터 유튜브 라이브 같이 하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여하튼 여러분의 응원에 힘받아서 열심히 살고 있는 정치인 허은아, 열심히 책도 쓰고 건강하게 명절 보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추석 명, 명절 건강하게, 어, 보내세요. 구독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네, 잘 자요. 네, <laughs> 응원, 응원에 감사합니다. 와, 댓글을 제가 그래서 두 개로 노트북하고 같이 두 개로 보는 거야. 여기서는 댓글이 좀 천천히 올라와서 안 보일 때도 있거든요. 여러분의 댓글에 감사하고 다 읽어 보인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laughs> 오늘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요것도 한번 꼭 보세요. 내일은 송영길 대표님이 가신답니다. 안녕.